뭔가를 바꾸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아예 눈 감아버리신 거 아니냐고요.
힘만 아는 이런 태도 때문에 선의로 뭔가를 해보려 했던 분들께서 전부 제풀에 지쳐 쓰러진 겁니다. 그렇게 천천히 망해간 겁니다.
백승용의 사퇴를 요구하는 태준에
모든 상황에 대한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오영은 걱정이 한가득인데
내가 너한테 미룬 책임 누구한테까지 미룰 생각인데? 그 친구들 말 틀리지 않아. 그 세월 동안 민 차장의 실수를, 인태준의 변절을 내가 정말 몰랐을까? 쓸데없이 나서지 않는 게 회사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했지.
오히려 오영에게 도망치지 말라며 해야만 하는 일을 하라는 격려를 듣게 되고,
혹시 나에 대한 복수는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내가 해야 되는 걸까?
이제 진정 태준 곁에 남은 거라곤 정일밖에 없으니 재송건설의 부도 처리는 성공을 해야만 하는데 정일의 호언장담도 영 믿음이 가지가 않고 아버지가 선물해준 시계에서 이제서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발견한 동주. 그 속에는 류용신이 이천일 년 범죄를 저질렀다는 범죄 경력 증명서가 들어있었고 그 단서를 쫓아 이엔정 법무법인 이성 변호사를 만나게 되니 그에게서 듣게 되는 이십 년 전 일본 미야이현 살인사건. 주영문 실장과 류용신의 관계가 드러나는데요. 아버지에게서 버려졌던 용신과 그의 엄마, 그리고 일본에서 엄마가 엮이는 인간은 쓰레기 같은 놈이었고 맞아서 병원 찾는 게 일상이었고 의부의 사망에 질식사냐 칼에 의한 사망이냐 사이에서 범인으로 몰리던 용신을 구한 건 의부의 친아들 주영문이었고 그렇게 혐의를 벗은 용신과 범인이 되어버린 엄마의 사건 종료.
법이란 게 참 무섭다 싶어요. 그 인간 같지 않은 것들이 여기 와서 잘 살고 있는 걸 보니까 한 놈은 죄를 덮어줬고 딴 한 놈은 돈줄을 끌고 왔으니 필요에 따라서 서로 붙은 거겠지만 사이가 틀어지면 누가 아나요? 천륜도 저버린 놈들인데 서로 먼저 등치려고 별짓을 다 하겠지.
그리고 용신의 국적 취득 과정에 개입되었던 조태구, 조태구를 개입시켜 용신을 까낼 카드를 만든 건 용신을 보자마자 읽어낸 철민이었고,
당신 사람 죽였지.
이천일 년 십이월 십칠일 센다이시에 있었습니까?
국적 서류 중 일부를 위조해 족쇄를 만들었던 철민.
류용신이 죽자고 덤비기 전까진 이거 안 까. 그러니까 말해. 네 아버지 죽인 진범이 누구야?
류용신.
그렇게 용신의 도가 지나치다 싶으면 이걸 들추어 추방을 강행하려 했던 것이었는데, 근데 철민의 죽음에 싹 다 파묻혀 버렸었고 모든 사실의 조합을 끝낸 동주는 용신을 방문하고
그렇게 많은 걸 가진 인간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말장난뿐인 걸 보면 다 털린 신세라는 건 확실해 보이고, 지금 인태준한테서 당신 구해줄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신밖에 용신을 구해줄 사람이 없을 거라며 조태구 이야기를 꺼내니 이미 용신은 그 사실을 사 년 전부터 알고 있었고
근데 조태구 씨 와이프 말로는 지난 사 년 동안에 입 막느라고 돈 많이 쓰셨다 그러던데?
추방될까봐 여지껏 조태구 딸 통장에 거액을 꽂아주고 있었고 태구의 빚도 갚아주었고 강남에 아파트까지 사주었던 터. 태준과 용신의 분노를 불러일으켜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누게 하려는 동주의 계획이었고,
인태준 잡을 카드 하나 정도 만들어놨잖아. 그거 나한테 넘겨요.
네가 나라면 더더욱 인태준이 마지막 살 길이다 싶지 않겠니?
미안한데 그 살길 내가 이미 막아놨습니다. 인태준도 이거 알아.
지랄하지 마. 그 새끼 절대 나 배신 못해.
그럴까요? 어쨌든 당신 살 길은 내 쪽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용신 때문에 위험해진 자신의 위치에 도영은 태준을 찾고 용신의 처리를 가지고 거래를 청하고,
류용신. 남은 길 피큐가 호위해드리죠.
동주는 태준과 도영의 만남을 용신에게 알리니
무슨 얘긴지 도무지 모르겠는데.
아마 알게 해드려야지.
분노한 용신은 철민의 사고 동영상을 태준에게 전송하고 접선을 도모하는데 이들의 접선 장면을 포착하려 조세오국의 미행은 계속되고, 동주는 도훈을 만나 아버지의 비망록을 보여주며 이기동이 비망록과 황철민 사건 당일에 대해 얘기한 녹취록을 들려주며
마무리는 우리가 지어야 되니까.
도훈과 자신이 아버지들의 그늘에서 벗어나 부모가 저지른 죄를 마무리해야 한다 설득하고, 재송건설 사장의 행방을 추적하던 해영은 실종된 주영문이 그의 도주를 돕고 있음을 알게 된다. 철민의 사고 장소에서 태준을 기다리는 용신 앞에 나타난 건 태준이 아니라 주영문이었고, 그가 호수를 향해 서 있는 용신의 차를 들이박아 버렸다. 산조은행, 골드캐시, 피큐건의 배후로 지목되어 쫓기는 데다가 용신이 그를 버렸었기에 그 배신감에 태준과 손을 잡았었고, 그렇게 서영재의 도피를 도우며 용신의 저승사자를 자처했는데 더 이상 차로 들이박을 수 없자 용신의 차 안에까지 들어와 용신을 죽이고자 했지만 되려 당하는 신세가 되니 저승길 혼자 가기 싫었던 영문 때문에 결국 둘 다 절벽 아래로 추락해버리니 진정 태준은 불사신인 건가요? 그를 끝낼 마지막 실마리가 사라져버렸다.